솔직히 물어볼게요. 친구가 많으면 좋은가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잖아요. 친구 사이좋게 지내라. 친구 많으면 좋다. 인맥이 재산이다. 그래서 친구 만들려고 애쓰고, 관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싫어도 참고 만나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근데요, 진짜 친구 덕분에 인생이 잘 풀렸나요? 오히려 친구 때문에 상처받고, 친구 때문에 돈 잃고, 친구 때문에 시간 낭비한 적 없나요? 믿었던 친구가 뒤통수 치고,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험담하고, 잘 되니까 질투하고, 이런 경험 다들 있잖아요. 19세기 철학자 니체는 친구에 대해 아주 파격적인 말을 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를 갖는 것보다 적을 갖는 것이 낫다. 친구는 너를 약하게 만들고 적은 너를 강하게 만든다. 진정한 우정은 적대감에서 시작된다. 충격적이죠. 친구보다 적이 낫다니요. 우리는 적을 만들지 말라고 배웠는데 니체는 오히려 적을 만들라고 해요. 심지어 친구를 적으로 만들라고까지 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냥 싸움 달기 되라는 걸까요? 아니에요. 니체의 말에는 깊은 뜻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친구와 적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이야기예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 친구가 위험한지, 왜 적이 필요한지, 그리고 진짜 강한 사람은 인간관계를 어떻게 다루는지 니체의 철학으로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 볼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확 줄어드실 거예요. 왜 친구가 위험할까요? 니체는 우리가 친구를 맺는 이유부터 의심했어요. 우리는 왜 친구를 원할까요? 외로워서, 심심해서, 도움받으려고, 위로받으려고. 대부분 이런 이유잖아요. 니체는 이걸 기생이라고 봤어요. 서로에게 기대서 뜯어먹는 관계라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친구가 나를 안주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친구랑 있으면 편해요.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서 비슷한 이야기하고 비슷한 고민 나누고 서로 위로해주고. 근데 그게 독이 돼요. 야, 너만 힘든 거 아니야. 나도 힘들어. 그래.
우리 이대로 살자. 부자들 다 나쁜 놈들이야. 이러면서 서로의 성장을 막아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비슷한 자들끼리의 우정은 늪과 같다. 서로를 끌어안고 함께 가라앉는다. 진정한 친구는 너를 위로하는 자가 아니라 너를 자극하는 자다. 맨날 술 마시고 신세 한탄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이 내 인생을 바꿔주나요? 아니요. 그냥 그 자리에 머물게 해요. 그게 편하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친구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질투예요. 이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 친구는 내가 잘 되는 걸 좋아할까요? 겉으로는 축하해줘요. 와, 대박이다, 잘 됐다. 근데 속으로는요. 왜 쟤만 잘 되지? 내가 쟤보다 못한 게 뭐지? 배 아파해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하잖아요. 친구는 더 해요. 왜냐하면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차이가 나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가장 가까운 친구가 가장 위험한 적이다. 그는 너의 약점을 알고 있고 너의 성공을 가장 시기하기 때문이다. 믿었던 친구한테 배신당한 적 있으시죠? 왜 그랬을까요? 질투 때문이에요. 내가 너무 잘 나가니까 나를 깎아내려서 자기 수준으로 맞추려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동정심이라는 독이에요. 친구가 힘들 때 위로해 주잖아요. 힘내. 다 잘 될 거야. 이게 좋은 것 같죠. 근데 니체는 동정심을 경계했어요. 동정심은 받는 사람을 약하게 만들고 주는 사람을 오만하게 만든다고요. 친구가 나를 동정할 때 나는 비참해져요. 아, 나는 불쌍한 존재구나. 스스로를 약자로 규정하게 돼요. 그리고 친구는 우월감을 느껴요. 나는 너보다 낫다. 이런 관계는 건강하지 않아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동정하지 마라. 그것은 친구를 모욕하는 것이다. 차라리 채찍질을 해라. 그것이 친구를 깨우는 것이다. 위로만 해주는 친구. 내 말 다 맞다고 해주는 친구. 좋은 친구 같지만 사실은 나를 약하게 만드는 친구예요. 잠깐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친구들, 나를 성장시키나요? 아니면 안주하게 하나요?
나를 진짜 축하해주나요? 아니면 질투하나요? 냉정하게 봐야 해요. 그럼 적은 왜 필요할까요? 니체는 적을 스승이라고 불렀어요. 나를 강하게 만드는 스승이요. 첫 번째 이유는 적이 나를 긴장시키기 때문이에요. 적이 있으면 나태해질 수 없어요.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까 항상 깨어 있어야 해요. 실력을 키워야 하고 약점을 보완해야 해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좋은 적을 가진 자는 행복하다. 그 적 덕분에 그는 잠들지 않는다. 경쟁자가 있을 때 실력이 늘잖아요. 라이벌이 있을 때 기록이 깨지잖아요. 김연아한테 아사다 마오가 없었다면 그렇게까지 위대해졌을까요? 적은 나를 한계까지 밀어붙여요. 나도 모르는 내 잠재력을 꺼내줘요. 두 번째 이유는 적이 나를 정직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친구는 듣기 좋은 말만 해요. 너 잘하고 있어. 옷 예쁘다. 거짓말도 해줘요. 근데 적은요? 적나라하게 말해요. 너 실력 형편없어. 너 그거 잘못했어. 아프죠. 근데 그게 사실일 때가 많아요. 적의 비판 속에 진실이 있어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의 달콤한 거짓말보다 적의 쓰라린 진실이 낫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만이 성장한다. 적의 공격을 비난으로만 듣지 말고 피드백으로 들으세요. 아, 쟤가 저기를 찌르네. 거기가 내 약점이구나. 하고 보완하면 돼요. 그럼 적 덕분에 완벽해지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적을 통해 내 가치를 확인하기 때문이에요. 적이 있다는 건 내가 뭔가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적도 없어요. 질투할 게 없으니까요. 적이 많다는 건 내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많은 적, 많은 명예. 적들의 수준이 너의 수준을 말해준다. 위대한 사람일수록 적이 많아요. 예수도 적이 많았고, 소크라테스도 적이 많았어요. 남들과 다르게 사니까, 앞서가니까 공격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이 생기면 기뻐하세요. 아, 내가 잘 살고 있구나 하고요.
이제 니체의 핵심 메시지를 말할게요. 친구를 적으로 만들어라. 이게 친구랑 싸우고 절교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친구 관계의 본질을 바꾸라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친구와 경쟁하는 거예요. 그냥 사이좋게 지내는 게 아니라 서로 자극 주는 라이벌이 되는 거예요. 너 그거 공부했어? 나도 해야지. 너 운동해? 나도 질 수 없지. 이렇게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최고의 친구는 최고의 적이다. 서로를 넘어서려고 노력할 때 비로소 우정은 위대해진다. 이런 관계를 아곤, 즉 경쟁적 우정이라고 해요. 서로 잡아먹는 게 아니라 서로 높여주는 경쟁이에요. 이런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인생이 달라져요. 두 번째 방법은 친구에게 거리를 두는 거예요. 너무 가까우면 서로의 짐을 떠안게 돼요. 감정 쓰레기통이 돼요. 거리를 두세요. 각자의 삶에 집중하세요. 만났을 때는 서로의 성장을 확인하고 다시 각자의 전쟁터로 돌아가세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별들은 서로 닿지 않기에 빛난다. 친구 사이에도 공기가 통하게 하라. 서로의 고독을 존중하라. 매일 연락하고 매일 만나는 게 친한 게 아니에요. 필요할 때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게 진짜 친한 거예요. 세 번째 방법은 친구의 비판을 요구하는 거예요. 나 칭찬해줘 하지 말고 나 까줘 하세요. 내 문제점이 뭐 같아? 내가 뭘 고치면 좋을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진짜 친구라면 솔직하게 말해줄 거예요. 그리고 화내지 말고 고마워하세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를 파괴하려는 친구를 사랑하라. 그는 너를 다시 짓게 만들 것이다. 나를 부수고 다시 만드는 과정, 그걸 도와주는 게 진짜 친구예요. 이쯤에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계속 가져올 수 있어요. 네 번째 방법은 내가 먼저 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약하면 친구한테 기대게 돼요. 징징거리고 위로받으려고 해요. 그럼 친구도 지쳐요. 내가 강해져야 해요. 혼자 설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친구를 적으로, 라이벌로 대할 수 있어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어요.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자는 친구도 사랑할 수 없다. 먼저 고독한 강자가 되어라. 그리고 너와 같은 강자를 찾아라. 끼리끼리 논다고 하잖아요. 내가 강해지면 강한 친구들이 모여요. 그들하고 경쟁하며 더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친구만 찾지 마세요. 그건 약함의 증거일 수 있어요. 위로만 받으려 하지 마세요. 그건 성장을 멈추게 해요. 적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강해질 기회예요. 적을 사랑하세요. 그들은 나를 깨우고 정직하게 만들고 높여줘요. 그리고 친구를 적으로 만드세요. 서로 칭찬만 하는 관계 말고 서로 자극하고 경쟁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그게 진짜 우정이에요. 니체는 말년에 친구가 거의 없었어요. 고독하게 살았죠. 하지만 그는 인류 전체를 친구이자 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자신의 철학으로 세상을 깨부수고 다시 세우려고 했으니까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나의 적들에게 감사한다. 그들이 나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나의 친구들에게 경고한다. 나를 믿지 말고 너 자신을 믿으라고. 여러분은 어떤 친구를 원하세요? 편안한 친구? 아니면 불편하지만 나를 성장시키는 친구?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친구 많은 인싸? 아니면 고독하지만 강한 리더? 선택은 여러분 몫이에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편안함 속에는 성장이 없어요. 불편함 속에, 긴장 속에, 경쟁 속에 위대함이 있어요. 이제 친구를 다시 보세요. 그 친구가 나의 적인가요? 나의 동지인가요? 아니면 그냥 시간 때우기용인가요? 정리할 건 정리하고, 키울 건 키우세요. 인간관계 다이어트 하세요. 그리고 남은 에너지를 나를 키우는 데 쓰세요. 내가 강해지면 적도 친구가 되고 친구도 존경하는 라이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가슴에 품으세요. 적을 가질 용기가 없는 자는 친구를 가질 자격도 없다. 내일도 편안한 친구들과 수다 떨며 시간 보내실 건가요? 아니면 나를 자극하는 라이벌과 경쟁하며 성장하실 건가요?
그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아참, 영상에 대해 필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거나 느끼신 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은 제가 모두 확인할게요.